안녕하세요. 휘닉스파크에서 주말에 타고 있는 김상준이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laughs>
<laughs> 일단은 뭐 다른 잘 타시는 분들 있는데 제가 첫 번째가 돼서 좀 부담스럽고 요런 거 찍는 게 처음이라 뭐 어떻게 찍어야 될지 약간 감이 안 잡히는 게 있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타시면 돼요.
<laughs>
편하게. 아주 편하게 타도 괜찮으니까.
네.
보드 타신 지 얼마나 되셨는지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
하면 한 6시즌 정도 탄 것 같아요.
오,
꽤 오래 탔는데 원래 대명이 베이스였는데 거기서 형들 따라다니면서 어덜리 이런 거 좀 배우고 그다음부터는 좀 독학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 독학으로 그럼 이만큼 일단 올라오신 거네요?
거의 뭐 유튜브 보고 요렇게 좀 올라왔다고 봐야죠.
그러면 혹시 이제 내가 독학할 때 요렇게 연습하니까 잘 되더라 약간 이런 거 꿀팁 같은 거 주실 만한 거 있나요?
일단은 되게 뻔한 소리인데 그 영상 인스타 같은 거 영상을 따올 수가 있거든요. 뭐 잘 타는 사람이나 원하는 스타일 있으면은 그런 거 따와서 요즘 핸드폰으로 느리게 보는 게 되잖아요. 드래그 해가지고 뭐 그런 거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시간 날 때마다 좀 자주자주 봐주고 어떻게 하면 더 될까 요렇게 좀 슬로프 탈 때도 그렇고 좀 생각하면서 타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상준이가 또 얼만큼 잘 타나 또 한번 사람들이 봐야지, 독학으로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구나 이런 걸 보여줄 수 있겠죠 오늘?
<laughs> <laughs> 노력해보겠습니다.
아니, 못 타도 돼요.
<laughs>
괜찮아. 못 타도 돼. 오늘 일단 좀 즐기는 느낌으로.
네, 최대한 좀 즐기고 편하게 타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럼 가봅시다.
네.
Let's get it.
Let's get it!
오케이. 자, 이제 정상에 도착을 했는데 일단 가시기 전에 장비 소개.
네. 일단은 요거는 모뉴먼트라는 장비고, 요게 회사가 사라졌어요.
뭐요?
그래가지고 요거 원래 하프파이프용인데 저는 좀 딱딱한 게 잘 맞아서 오늘은 요걸로 제가 타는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바인딩은 지금 어떤 아틀라스?
요거는 유니온 포스예요. 유니온 포스고, 네네, 요거는 제가 많이는 안 쓰던 건데 요것도 좀 유니온이 저랑 잘 맞더라고요.
아, 유니온 포스.
그래서 유니온으로 이게 잡아주는 게 잘 잡아줘서.
부츠는 이제
부츠는 팀2, 32 팀2고 더블 보아 올해 처음 쓰고 있는데, 요게 원래 32가 발이 많이 아픈데 처음에 약간 풀었다 조였다 하면서 잘 잡아주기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더블 버 어때요?
더블 보아 신고 나서 약간 부츠의 신세계?
와우.
원래 끈이랑 킹레 다 써봤는데 계속 풀렸는데 요거는 계속 조일 수 있고 잘 풀리지도 않더라고요.
오케이. 일단 덱가 전 완전 생전 처음 보는 거야 이게.
네. <laughs> 보시면은
뭐야 이게.
그쵸. 이 1415 건데.
진짜 좀 어떻게 타실지 궁금하긴 한데 이제 한번 타는 거 보러 가보시죠 이제.
네. 네, 가보시죠.
오케이.
Let's get it!
힘들어요?
네, 너무 힘들어, 마스크 때문에. 장비가 될 것 같지가 않아요.
<laughs>
이 데크가 제 데크도 아니고 연습도 좀 되다 보니까
아까 전까지만 해도 이제 난 이게 좀 괜찮은 것 같아서 들고 왔다 했는데,
제가 건방졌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앤디 같은 경우 되게 멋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그 독학의 앤디, 독학러의 앤디.
아, 네, 독하게 했는데. 그렇죠.
아, 잘 봤습니다.
아,
뭔가 좀 아쉽죠? 더 보여드리고 싶잖아요, 지금.
너무 아쉽죠.
뭔가 좀 더 보여주실 게 있나요, 지금?
아, 제가 한번 끌어내 보겠습니다.
그러면 좀 쉬다가 가보는 걸로.
네.